오케이.
편안.
자, 탈코르셋 덤벼라! 어? 역시 탈코르셋을 한 사람들은 강력하군. 아, 이길 수가 없다. 오케이. 어, 뭐야? 아! 씨발! 야, 이런 게임 하면서 어떤 기분인지 알려줄까 내가? 어떤 기분인지. 잘 봐봐. 니들이 수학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학 공부를 하다가 뭐 하다가 탄젠트 코사인이 잠깐 궁금해가지고 영어 영어 사전을, 그럼 영어 사전을 보면 되잖아요. 영어 사전을 보니까 영어 사전 편 김에 영어 공부도 좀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영어 공부가 아니라 원래 수학 공부하고 있으니까 수학 공부해야 되잖아요. 근데 영어를 폈으니까 영어 공부를 하는 김에 거기에서 나오는 파생어까지 공부하면 아주 좋잖아요. 효율이 좋잖아요. 그거 하는 김에 궁금하니까 한글로는 뭔지 궁금하니까 한글 사전도 펼쳐가지고 한글 사전도 한번 읽어보고 한글 사전에 뭐 있는지 읽어보다가 그것까지 다 이해한 다음에 수학 공부하면 되잖아요. 이러고 있는 거랑 똑같아. 아, 보라 그냥 샹. 야! 야, 이 개같은! 와우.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니까 따란! 켜졌다이. 아버님 스고이.
니은글한테 수출해야지.
노돌리님도 할 수 있습니다. 쌉 가능. 잠깐만! 갑자기 물음이 생겼다. 노돌리님은 백 퍼센트 될 거야. 백 퍼센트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인간 젤리의 이마에 반사한다면 반사가 될까?
뭐요? 저기요, 저거는 좀 옛날 팁이잖아요.
쌉 가능.
요즘에는 좀 다르지 않을까요?
잠깐만! 갑자기 물음이 생겼다. 노돌리님은 백 퍼센트 될 거야. 백 퍼센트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인간 젤리의 이마에 반사한다면 반사가 될까?
어?
어? 인간 젤리.
다들 좀 궁금, 아 이건 저 궁금해 하잖아. 나 좀 궁금해 하지 않냐? 봐봐. 내가 되게 궁금해 할 만한 화두를 던졌어. 화두.
좀 이제 약간 좀 선을 약간 좀 넘을 수가 있는데 저게 보통 탈모인이 하면 괜찮아요. 내가 하면은 뭐 괜찮은데 마이콜 형도 가발 아니야 저거?
예. <laughs> 예. 아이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뭐. 음. 아. 예! 착취 한 방이라도. 착취 한 방이라도. 아 까비. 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빵이야! 티모를 상대로 방심하는 순간 뒤지는 것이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시, 시, 신이옵니다, 폐하. 쥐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 이 미련한 것아! 송구하옵니다, 폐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이씨. 이게 뭐야 대체. 다음 화토뿔까지 할까요?
Hey, what happened?
어? <laughs> 예! 오늘 여기까지. 아, 이런 귀신 같은 타이밍을 봤나? 왼쪽에 왼쪽에
나다, 이 씹새끼야.
왼쪽에!
그러니까 삼 회차가 엔딩인 거죠. 하하하, 하하하.
이렇게 얘기하니까 안 되지. 어? 알겠어?
이걸 우리 탓을, 물음표, 한 달간 도네를 쉬겠다 마재.
누가 봐도 남 탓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말이야. 하지만 남 탓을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재능이 좀 부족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